VIRM은 우주의 지성체들을 동화시켜 육체라는 껍질을 버리게 만들었다 말하고 그 순간 마그마 연료로 불로 불사화된 인간의 영혼을 뽑아올리듯 사람들의 몸이 마그마 연료의 색으로 빛나더니 그 빛이 우주로 날아감과 동시에 육체는 잔잔한 웃음을 지은 채 쓰러진다. 아이들과 나인즈는 갑작스런 상황에 어쩔 줄 몰라하고 히로는 001과 함께 구속당한 상황서 저항하는 그녀를 보면서 스탬피드 상태의 제로투를 떠올리더니 2판 4판으로 의식의 동화를 시도한다. 그러자 스타 엔티티의 폭탄화가 늦춰지고 DR 프랑키스는 그것을 보면서 폭탄화 코드가 스탬피드 상태를 이용해 폭발시키는 것이라 추리해낸다. 하지만 폭탄화가 멈춘 것이 아니라 지연된 만큼 약 73분여의 시간 제한이 있었고 제로투는 그 이야기를 들은 직후 기절한다. 패배했다며 체념한 001에게 히로는 VIRM의 정체를 묻는다. 그들은 6천만 년도 더 된 과거에 육체를 버리고 자신들과 같은 산염체가 되라고 요구했었고 발달된 문명을 이룩했던 규룡인들이 이를 거부하자 수백 년에 걸친 침략 전쟁을 벌인다. 규룡인들은 그 과정서 현생 인류가 규룡이라 부르는 병기를 개발하고 VIRM의 선봉대를 격파하지만 그 과정서 문명도 번식 능력도 잃어버리고 말았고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 지층 내부로 후퇴한다. 지층 내부에서 약한 자들은 스스로를 에너지로 되돌렸고 힘 있는 자들은 결합하여 보다 강한 병기, 상위급 규룡으로 진화해갔다. 한편 규룡들은 스타 엔티티를 만들었고 이 병기는 규룡의 공주 001만이 가동할 수 있었다. 인간들은 이에 인간들의 손으로 가동하기 위해 그녀의 DNA를 채취하여 클론인 제로투를 만들었다. 001의 클론은 제로투를 제외하고는 모두 실패했고 이에 제로투의 클론을 만들지만 규룡의 피가 이어지지 않은 나인즈가 만들어졌다. 13부대는 통신이 끊어진 아빠들 대신 독자적인 판단으로 그랑 크레바스로 향하고 나인즈는 아빠들의 명령에 복종하라며 규룡들을 때려눕히지만 그들이 버려졌음을 보여주듯 VIRM의 기계 보병들에게 공격당해 델타와 입실론이 사망한다. 알파는 분노하여 규룡뿐 아니라 VIRM과도 적대하기 시작하는 가운데 13부대는 그랑 크레바스의 최하층에 도달, 프랑크스 박사와 제로투를 데리고 스타 엔티티로 향한다. 하지만 통로는 파괴되어 있었고 이에 이쿠노가 포격으로 길을 열었고 이치고와 고로를 제외한 나머지는 남아 VIRM의 추격을 막기로 한다. 하지만 기껏 도착한 스타 엔티티의 입구는 막혀 있었고 프랑크스 박사는 의수에 보관하던 001의 체세포를 대가로 문을 열어 그녀를 보내려 하고 이를 공격하는 VIRM의 로봇을 막는 과정서 이치고와 고로마저 떨어진다. 001을 호위하던 뱀 형태의 규룡은 스스로 제로투를 태우고 가시투성이가 된 통로를 말 그대로 몸이 부서져가며 돌파하여 스트렐리치아가 속박되어 있는 스타 엔티티 내 그랑 크레이들까지 제로투를 보낸다. 수동으로 조종석을 열지만 VIRM의 속박은 이전보다 훨씬 구체화되어 밀림처럼 조종석을 뒤엎었고 히로는 실신한 채 제한 시간이 경과하는데 이를 납득하지 못한 제로투는 뿔이 다시금 길어지고 인간의 피부를 벗어던지고서는 히로와 입을 맞춘다.
고독해짐으로 유대를 선택한 규룡인과 달리 이어지는 것으로 유대를 확인하는 제로투와 히로를 보며 001은 남은 힘을 둘에게 전하고 미래를 맡기겠다며 제로투와 뿔을 교차시킨다. 입맞춤을 통해 의식을 동화시킨 제로투는 히로의 의식을 회복시키고 그러자 스타 엔티티의 구속 또한 파괴되고 스트렐리치아는 스타 엔티티 스트렐리치아 아파스를 장악하고 VIRM은 스트렐리치아의 간섭이 막히자 함대 포격으로 파괴하려 들지만 스타 엔티티가 보여주었던 이전의 포격 이상으로 강력한 포격에 선봉대가 격파당한다. 이를 보며 감탄하던 프랑키스 박사는 건물의 잔해에 깔려 사망하고 주석과 부주석은 다시금 돌아올 것이라 말하며 흐링호르니를 가지고 후퇴하고 스트렐리치아 아파스는 흐링호르니의 손잡이를 붙잡아 VIRM의 손에 넘기지 않으려 하지만 흐링호르니의 추진력에 놓치고 만다. 그래도 히로는 해냈다 말하지만 피부색이 인간의 것으로 돌아온 제로투는 히로와의 접속이 끊겼고 눈에 생기가 사라진 채였으며 밑둥만 남은 뿔마저 부수.